목포 <laughs> 목포 해수욕장. 자, 자, 국제 여객 터미널 목포항. 자, 이 배입니다. 하, 배 한번 보십시오. 이야, 이거 진짜 여, 옆에 건물하고 이 배랑 크게 똑같습니다. 오, 오, 씨. 이 건물이랑 이 배랑 크기가 똑같습니다. 크기가 똑같아요 지금. 이게 건물입니까 배입니까 이게 도대체. 자, 주차장에는 지금 가득 찼습니다. 예. 주차장에는 지금 가득 차 있고 차들이. 오늘 지금 제주도 가는 새벽 한 시 반인데, 야, 오늘 과연 몇 명이 갈지, 예, 몇 분이 갈지 참 대단합니다. 지금 지금 시간 열 시인데 지금 차들이 지금 속속 차 끌고 가는 분들은 지금 차가 들어오죠. 이렇게 자, 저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차를 지금 선박하고 있습니다. 예. 차가 지금 들어가는 길에 사람들이 안전요원들이 있고, 예, 저, 절로 지금 들어갑니다. 예. 절로 지금 차가 들어갑니다. 저 입구로 들어가고 위에는 라운지 바라든지 갑판에. 예. 오늘 지금 오 태풍 송다가 온다는데, 오늘 태풍 송다가 온다는데 오늘 배는 뭐 정상적으로, 예, 뭐 길이가 뭐 한 백칠십팔 미터 된다니까 태풍이 와도, 예. 자, 퀸 제노비아호는 갑니다. 예. 자, 옆에 겨, 이 건물이랑 이 건물이 한 지금 한 오 층 높이 되는데, 하, 배랑 지금 비슷합니다. 예. 높이가 비슷하고 참 멋집니다. 웅장하고. 자, 또 제주도 가서 또 배에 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카트.